새로운 미술 도구가 나왔어요. 브라가그리는 브라펜. 내가 어렸을 때큰 누나랑 형이 이런 장난을 많이 했었어. 어이 도마이 베개 싸움하자 베개 싸움. 하 아, 베개 싸움. 하 아, 내가 좋아하는 베개 싸움이다. 막 이러면서 내가 방 안으로 들어가면은 날 어두운 방 안에 혼자 남겨두고 문을 쾅 닫아버리고 날못 나오게 막아버리더라고. 어렸을 때 나는 어두운 곳에 혼자 있는 것만큼 세상에서 제일 무서운 것도 없었거든. 그 둘한테는 내가 공포에 질려서 비명을 지르는 걸 보는 게 최고의 오락거리였나봐. 그렇게 나는 어린 나이에 깨달았지 세상에 믿을 놈 하나 없다는 걸. 있잖아 집안에서 가장 막내이면서 겁이 굉장히 많은 아이로 살아간다는 건 마치 인간 모르모트로 살아가는 느낌이야. 정말 나는 모든 면에서 완벽한 실험체였거든. 이번엔 어떤 장난을 치면 실험체에게서 가장 효율적인 리액션을 얻을 수 있는가에 대해 연구하는 막 실험 대상이었다고. 우리 큰 누나가 연구를 주도하는 장남 박사였다면 우리 형은 큰 누나의 수제자였지. 박사님, 다음은 바지 내리고 도망가기입니다. <laughs> 앞정이 찌른 척하게뭐 이런 거 기본이었고, 문 뒤에 숨어 있다가 문을 콱 닫아서 놀래키기, 귀신으로 분장해서 갑자기 튀어나와서 놀래키기, 물좀 떠달라고 시킨 다음에 어디론가 숨어버리기. 응? 뭐야, 어디 갔지? 프라이팬을 세게 쳐서 물을 엎지르게 하기도 했는데 뭐 다양한 방법이 있었어 나는 심장마비와 사투를 벌이는 와중에 둘은 마치 신재생 에너지를 발견한 사람들처럼 좋아하더라고 만약 그 에너지로 자동차를 굴러가게 할수 있다면 아랍의 석유보자들보다 더 많은 돈을 벌었을 거야 아마 요즘 아이들도 알고 있는지 모르겠어. 어렸을 때 동네 친구들이 많이 했던 장난인데 껌을 뽑으면 아래에서 바퀴벌레가 튀어나오는 그 장난감 있었잖아. 그건 나한테는 뭐 애들 장난 수준이었어. 아니 따지고 보면 애들 장난에 맞긴 한데 아무튼 <laughs> 집안에서 훈련된 내 심장을 겨우 이런 장난감으로 날 놀래킬 수 있을 거라 생각했어. 아고아고 귀여워라. <laughs> 아 어, 맞아 장난감이니까 또 생각나는게 있는데 그 옛날에 공룡알을 물에 넣으면 안에 있는 공룡이 물을 먹고 커지면서 알을 깨고 나오는 그장난감 있었잖아? 공룡알 장난감 나는 물을 먹고 커지는게 굉장히 신기해서 난 그게 굉장히 갖고 싶었거든? 그런데 큰누나가 자그마한 공룡을 어디선가서 가져오더니 나한테 주는거야 이것도 물에 넣으면 커지는거니까 물에 넣고 기다려보래 그래서 내가 와 엄청 기대하면서 공룡을 물커미 넣고 지켜봤었어 그리고 한 30분인가 기다렸는데 전혀 변화가 없더라고 아 그거 원래 조금 더 오래 기다려야 효과가 있다는거야? 아 그렇구나 그래서 공룡이 커지길 몇시간을 기다렸는데 다음 날 아침까지 기다렸는데도 크기가 그대로인 거야. 알고 보니까 그냥 플라스틱 장난감이더라고요. 참 그건 내가 당했던 장난 중에서도 굉장히 사소한 장난이었지만 내가 그만큼 열받았던 적은 또 없었던 것 같아. 그런데 그런 계속되는 장난에서 벗어나게 만든 건자구러나가 해줬던 단 한마디였어. 네가 계속 반응을 해주니까 그렇지. 나는 처음에 이해가 잘안 됐는데 생각해보니까 너무 맞는 말이더라고. 내가 화를 내면 낼수록 두 사람은 더 즐거워할 뿐이고 계속 장난을 치고 싶게 만들 뿐이었어. 멈추지 않는 기계장치에서 가장 중요한 톱니바퀴 역할을 내가 하고 있었다는 걸 그제서야 깨닫게 된 거야. 그때부터 내가 위도적으로 리액션을 안 하기 시작했어. 전혀 놀라지도 않고, 비명도 안 지르고 무엇보다도 내가 화를 안 내기 시작하니까 더 이상 재미를 못 느끼기 시작하더라고. 그러니까 오히려 내가 상황의 주도권을 지기 시작하는 거야. 항상 당하기만 하고 살았는데 그런 작은 변화가 나한테는 엄청난 발전이자 두 사람에 대한 최고의 복수였어. 모두 작은 누나가 무심코 던진 한마디 덕분이었지. 음 역시 정결등은 달라. 그렇게 내가 초등학교 3학년이 되었을 때 우리 큰 누나는 고3 수험생이 되었지. 뭐더 이상 장난을 치고 날 겨를이 없어진 거야. 그리고 우리 형은 초등학교 6학년이 되면서 살이 순식간에 빠졌는데 뭐 그거에 대해서 나중에 다시 이야기해보고. 아무튼 그때 큰 누나가 작은 누나의 생일 케이크를 사러 나가는데 형이랑 같이 풍선을 불고 있으라는 거야. 그때 나는 우리 형이 분명 풍선으로 뭔가 장난을 칠 거라는 확신이 있었어. 분명히 뭔가 뾰족한 걸 뒤에 숨겨서 어떻게든 내 풍선을 터뜨릴 생각을 하고 있다는 게 아주 뻔히 보였지. 뭐 충분히 그러고도 남을 사람이었으니까. 그런데 정말 손에 아무것도 없더라고. 그때 내가 확실하게 느낀 것 같아. 우리 형이 예전과는 많이 달라졌다는 걸. 무언가 형만의 고민거리가 따로 있었던 것 같기도 해. 그리고 앞으로 우리 형이 어떻게 변하게 될지 그때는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어. 아무튼 그때부터 형이나 큰누나나 예전처럼 장난을 치면서 노는 모습은 점점 찾아보기 힘들어졌어. 뭐 나야 뭐더 이상 내 수명을 깎아먹을 일이 없어서 좋긴 했는데 그래도 예전처럼 날 놀래키면서 장난을 치던 때가 가끔씩 그리워지는 건 왜인지 모르겠더라고. 에이 아니야 그래도 심장마비 걸리는 것보단 백배천배 낫지. 큰누나 지금이야!